체로키 오버랜드 모델이고요. 요거 지금 가장 또 많이 판매가 되는 흰색입니다. 흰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드 미러도 블랙이고 윈도우 몰딩도 블랙이고 이제 roof rack도 이제 블랙이다 보니까 조금 흰색 블랙 검정색 투톤 느낌으로 좀 하시는 것도 괜찮고, 아니면 검정색 하시게 되면은 완전히 이제 블랙이 되는 거고요. 오버랜드가 조금 더 좋은 게 옵션도 훨씬 더 좋고 실내 마감도 고급스럽기 때문에 오버랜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이제 그랜드 체로키는 long body 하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하지만 long body가 너무 커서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요 short body 하시는 게 좋습니다. Short body 같은 경우에는 주차하기도 편한 데다가 이제 long wheelbase 모델보다 전장도 짧고 휠베이스도 짧기 때문에 이제 주행하는 것도 좀 컴팩트하고 주차하기도 편안하고 여러모로 좋은 점이 많거든요. 타보니까 뭐 리미티드도 당연히 저가형으로 구매하기 좋지만 이 오버랜드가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long wheelbase 모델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요 오버랜드로 하시는 게 낫고, 흰색이랑 검정색이 너무 좀 흔해서 좀 질리시는 분들은 요 와인색 하셔도 괜찮습니다. 레드 색깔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저 사라고 하면 이거 살 것 같아요. 지금 요 컬러가 왜 안 나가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무튼 간에 차든 뭐 음식이든 간에 나한테 좋다고 뭐 남한테까지 좋은 건 아니까요. 전부 다 개인 취향입니다. 내가 다 감안해서 타는 거죠. 무튼 간에 요 오버랜드도 지금 뭐 할인 많이 되니까요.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아직 24년식 소식은 없네요. 현재는 23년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특히 저 와인색은 한 대 있습니다. Long wheelbase 모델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훨씬 더 short wheelbase보다 long wheelbase 모델이 차가 더 멋진 것 같아요. 좀 미국 느낌도 많이 나고, short wheelbase 모델은 좀 미국적인 느낌이 조금 덜한 것 같아요.